뭐야?
거기 인기 메뉴 있는 걸로.
어, 맛있겠다.
모듬하고
여기 집 앞에서 샀어?
아니, 저기 공, 공동 공동 틀린 건데?
아, 두 개 똑같은 거야? 똑같... 아, 이게 좀 틀리네.
응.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반찬 틀리고.
음, 나눠 먹자. 타르타르 소스.
여기
집에 있는 반찬도 좀 꺼낼까?
김치만 꺼내도 될 것 같은데? 어, 딴 거 있나? 있으면 꺼내봐.
이거 정확한 이름은 몰라?
이거? 뭐 고기 고기쭈 새치 뭐 도시락이라고 하던데?
<laughs> 뭐라고?
음.
오늘의 아점 한솥 도시락.
그리고 동백 동백 도시락.
맛있겠다. 새우튀김이랑 들어있어. 이건 김치인가 봐.
음.
여기는 떡갈비, 떡갈비랑 새우 들어있어.
동백 세트. 동백 세트하고 새 새치 도시락이었나 뭐 아무튼.
김 꺼낼까? 김 있는데.
응?
응.
있어.
광천김.
응? 함박 스테이크 있어.
떡갈비 같은데?
그런가?
가위로 자를까? 떡갈비?
응?
떡갈비 가위로 자를까?
응, 잘라서 먹어. 응.
김치 이거 가져가?
응, 이거 가져.
양은 매, 매 하고 울어.
유정아, 이모가 좋아, 이모부가 좋아?
이모부.
야!
그렇지.
이모부가 좋아?
<laughs>
이모는? 큰 이모는?
이모부.
큰 이모는 안 좋아? 큰 이모 좋아, 안 좋아?
어디 아파요?
어디야 뭐야? <laughs> 절묘한 타이밍.
이모 마음이 아파요. 유정이가 이모부 더 좋아해서.
이모 아프대, 이모. 이모부. 아, 이모부만 치료해 줄 거야?
이렇게 이모부를 좋아하니?
다 나았다.
어?
집에 하고 있어.
<laughs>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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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헐.
가스인데.
안녕하세요. 나는 카페라떼 따뜻한 거. 음, 완전 고소하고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또 색다르네.
맛있어? 아, 커피 너무 맛있는데?
오빠.
마셔볼래? 진짜 맛있어. 뜨거워, 그렇게 잡으면.
거기는 없더라고.
예, 발에는 발가락에는 없고요.
어, 그, 거기만 있어.
예.
그럼 이거 산다고 나 아무거나 좋으니까. 같은 그램이면 무뼈가 더 양이 많잖아. 이걸로 살까? 여기 안에 소스 들어있어. 막창. 좋아, 좋아.
나머지는 하나만 사도 되나? 하나만 사도 먹었지. 소스 있어야 되나?
소스 들어있어요.
아, 그래?
막창이요?
막창 들어있어요.
막창 소스 들어있어요.
파채 소스.
파채 소스?
근데 방어 진짜 크다. 대방어 맛있는데.
한 마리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늘 봐. 진짜 예쁘게 열고 들어가면 여기는 여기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캠핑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여기는 소파. 엄청 푹신해. 이 가운데를 펼치면 침대로 바뀌고 가스레인지, 오븐, 냉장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침대도 있어요. 후추를 뿌리고 비어치킨 할 거 준비하고 있어요. 친구가 비어치킨 할, 할 거예요.
아, 이거 집에서 했어야 했는데 안 됐네.
가까이 찍어볼까? 후추를, 어, 후추 냄새. 나 후추 좋아.
그치. 넉넉하게. 추워서 올리브가 굳었어.
헉!
올리브.
진짜? 나 굳은 거 처음 봐.
고체.
어떻게 나와? 맛있겠다.
원래 이게 전날에.
솔직히 닭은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지 않아?
맞아.
나 이거 가지고 나올까?
어.
더해?
육즙을 가둬두기 위해. 자, 왕산샷.
이걸 이제 비어에다가 비어치킨 기계가 있는 거지.
응, 무슨.
음.
와, 회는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이고,
자, 우리의 첫 캠핑을 위하여.
자, 위하여.
에, 고생들 했어.
아, 맛있어.
회가 달다.
아까 도다리가 뭐라고?
빨간색 가운데는 광어, 까무잡잡한 게 강도다리예요.
응.
이 일반 도다리랑 다르게 바위 틈에서 사는 도다리.
이쪽 거?
그거는 광어. 형 이거 드셨어요, 이거.
이거야?
아, 세 가지 종류예요?
두 가지, 광어랑
두, 아니 두 가지.
이거 찍어, 이거.
도다리.
까만 빛은 강도다리, 빨간색은
이거 해놨어.
와사비 없어요, 그죠, 오빠?
음, 빨간 빛은 광어.
와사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찍어서 먹어.
음, 맛있다.
이거 강원도 같은 데 가서 횟집 가서 먹으면은
아, 진짜 맛있다.
음.
막 둘이 먹는 키로에 십만 원씩 달라고 해요.
달어, 회가.
음.
아, 이거 도다리 맛있다, 이거.
그리고 이 집이 회를 이렇게 얇게 안 점이고 깍두기처럼 이렇게 위에서 썰어. 그래서 치감도 좋고.
음. 엄청 먹어봐, 맛있어. 음.
자, 은서 많이 먹어. 선비도 많이 먹고.
음,
뭐, 원석이도
오빠들 많이 먹어요.
음.
고생했다.
우리가 슬프지.
집에, 집에 있고.
엄마가 봐준다고 했잖아. 좀만 더 기다려.
난 그 좀이 너 이렇게 기냐.
와.
고기처럼 싸 먹어야지.
아.
그러면 이 짧은 막간을 이용해서
야채 많이 먹지 마, 배불러.
뭐, 부어?
막간을 이용해서 내가 막창을 시전할게.
햄.
논달 뭐 이런 거라?
곱창 에이에스엠알.
어머, 이거 기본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뜨거워?
어.
아, 이거, 아, 이거 되게 좋다, 이거, 진짜.
이거를 아빠가 이걸 캠핑을 할지도 몰랐으면서 무작정 사놨던 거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거 샀어.
지금도 계속 사요. 지금도 뭔가 집에서 뭘 사.
아, 맛있어.
깊은 거보다 훨씬 낫죠.
아, 제대로 하네, 캠핑.
캠핑이 아니라 먹핑 아니야, 먹핑?
먹핑. 우, 우리의 먹핑.
먹방. 먹핑.
어, 이게 뭐지?
뭐 먹지?
어, 추워. 일단 들어보자.
어, 너무 많이 했나?
<laughs> 야, 어디? 여기 새까맣게 태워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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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새카마지 않아 이거. 새카마지 않아.
얘, 얘, 잠깐만.
아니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이거 탄 거 아니야.
아니, 껍질, 껍질만 벗기면 될 것 같아.
음, 음.
음.
노래 한국 노래도 불러야 되는데.
이건 돼 좋아요. 그지? 이거
음, 맛있지?
알았어, 알았어.
음, 맛있어, 맛있어.
안 줄게, 밥 안 줄게.
야, 고기 맛을 알았어 이제.
그럼 오늘 고기만 먹자. 알았어, 엄마.
고기 먹자.
난로의 고구마.
이백억 원이 조금 넘는 계약을 맺었거든요.
예.
근데 이 계약대로라면 내년과 내후년에 박병호 선수가 받을 수 있는 연봉은, 보장된 연봉은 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십이억 육천만 원이에요.
근데 많이 못 찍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에 삼십이억 육천만 원 받고 내후년에 삼십이억
예.
외국 영화에서 뭐 옛날 영화 보면 왕 이렇게 들어오면은 푸 하면서 그 푸 하잖아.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